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만 믿으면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멸롱하는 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인데, 오늘 우리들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 봅니다.
아멘.
내 생각은 부인하지 않고 내 잘났다고 내 아집과 교만을 품으며 주님의 뜻보다는 내 생각이 먼저였고 주님의 영광보다는 내 만족이 먼저였던 것을 고백합니다. 이번 코로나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정리해주는 축복의 기회로 보고 싶습니다.
아멘.
그동안 교회와 목사와 믿는 자들이 오만하고 교만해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교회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각성의 기회를 주는 줄로 믿사오니 자고하지 않고 자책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회개하여 주님 앞에 돌아오면서 지금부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기만 원합나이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지만 행위가 잘못되어 핍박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너희는 착한 행실을 하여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여론에서 조사를 해보는데 기가 막히는 아버지의 조사가 나왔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사기꾼 집단이요, 아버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로 나왔습니다. 이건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부끄러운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존경할 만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 가기 때문에 저렇게 바르게 사는구나, 저렇게 성실하게 살고 가족의 유익함을 주며 이웃에게 본연이 되며 정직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구나, 저들의 입술에게는 남을 패역하고 수군수군대는 것이 없구나, 보이는 데서 보이지 않는 데서 이웃을 덕담하며 돌아보곤 하는 그러한 모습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술집에 가서 술을 먹고 담배를 피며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 주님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이제 우리가 근실에 정신 차려서 믿음의 옷깃을 여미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정직하고 바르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행위를 가지고 심판하신다 그랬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건성으로 보고 건성으로 믿다 보니 자기 행위를 돌이켜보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 두려고 떨린 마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주님 앞 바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회개하고 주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주의를 사모할 때 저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성도들 때문에 저들의 가정이 구원받으며 저들 때문에 저들의 가정이 행복해지며 저들 때문에 저들의 이웃의 소망이 생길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영육간의 강건함을 채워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아름다운 고백교 오는 자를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 보좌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게 하여 주시되 저들의 많은 사람들 옳은 길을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의 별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의 아버지 빛처럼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사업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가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들을 보는 사람들보다 저들을 보는 사람들마다 아, 예수를 저렇게 믿으니 저런 하나님 은혜가 임하여서 저렇게 행복하게 사는구나 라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은 강권적으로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예배 참석하지 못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저들이 있는 그곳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치 못해 예배드리지 못한 영혼들 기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종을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또 그들이 늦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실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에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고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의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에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를 네게 맹세하고 네게 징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자녀 형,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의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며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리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아, 생각을 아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언론에서 보면은 목사와 사모라는 사람들이 자기 행적을 거짓으로 말하고 또 믿는다고 하면서 도망다니고, 아니 자기들이 광화문 집회가 떳떳하게 갔으면 떳떳하게 딱 밝히면 되잖아요. 근데 왜 그걸 방역이 어려워지면서 도망다니면서 결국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한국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올 때는요, 우리 육이오 때부터 시작해서 또 그 전에 우리가 복음이 들어오면서 일제시대 때부터 한국교회가 믿음의 우리 선배들이 나라와 민족을 헌신하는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암암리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처소에 된 곳을 돌아보는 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꾸라지가 물을 흐린다고 몇몇 잘못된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잘못된 종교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지금 지탄의 대상이 됐는데, 이 지탄의 대상이 된 걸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이켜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천국 소망 가운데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고 있느냐, 그러면 예수님 믿고 천국 소망 가운데 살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성경으로 가르쳐 줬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퍼펙트하게는 살지 못해요. 우리는 연약하니까, 부족하니까. 그러나 회개하면서 주의 말씀 붙잡고 그 안에 살려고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 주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서 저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우리는 저들에게 옳고 그름을 제시해 줘야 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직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살지 않냐면 나중에 이렇게 돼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지금 우리 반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너무 가슴 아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제목을 라합이 본 하나님이라고 잡았습니다. 라합이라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산 사람입니까? 여호수아 육 장 십칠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그 이 라합이라는 사람을 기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생. 기생이 뭔지 알죠? 또 어떤 사람은 주막집의 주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얘기합니다. 어쨌든 그 당시 사회적으로 보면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좀 우습게 여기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라합이라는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요, 사람들에게는 웃음의 대상이에요, 사람들의 존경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도 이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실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그리고 십 절에, 아, 십일 절에 자신의 그 마음의 상태와 주변 사람들의 그 마음의 상태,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그들이 섬기는 신에 대해서 지금 자기의 마음과 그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를 십일 절에 얘기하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듣지 않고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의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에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건 엄청난 믿음의 고백입니다.
애굽에서 홍해의 사건, 광야에서 그 아말렉 왕으로부터 지켜준 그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하신 사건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지켜주는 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여리고 사람들은 마음이 놓아갖고 정신에 이를 정도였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줄로 믿습니다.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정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뢰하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여리고 사람 기생 라합은 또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었다는 거예요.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담이 녹았다는 거예요. 간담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기로 한 이 가나안 땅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놀라운 사건, 홍해의 사건, 광야의 사건, 때를 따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고 물도 주시고 철저하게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근데 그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끌고 오는 거예요? 가나안 땅 여리고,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여리고를 통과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자기들이 맨 처음에 천병에 있는 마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죽었구나 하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과 홍해 사건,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큰 감격이 실질적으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을 전해들은 여리고 사람들에게는 정말 두렵고 무섭고 간담이 서늘할 정도로 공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막강한 하나님의 능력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지금 요단강 근처에서 진을 치고 있고 정탐꾼을 여리고에 보냈는데 그 중에 두 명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왔고 기생 라합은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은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면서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면서 두 명의 정탐꾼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십삼 절에 그리고 나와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이 말을 들은 두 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십사 절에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 그리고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는 우리가 죽음 후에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뭘 원하냐면 믿음의 근거를 내놓으라 그럽니다. 믿음의 근거. 이 기생 라합은 이 여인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전능하심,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심을 믿었기에 멸망 앞에 있는 여리고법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목숨을 걸고 두 사람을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여리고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어때요? 이스라엘에게 정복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여인도 따지고 보면은 죽음의 대상이잖아요. 그렇죠? 여리고가 점령할 때 죽일 수, 죽음을 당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 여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두 명의 정탐꾼을 선대했다는 거예요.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들이 이 나라를 점령할 때 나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부모, 남녀 형제들 살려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를 어떻게 해요? 점령을 합니다. 그 점령을 할 때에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는 모습이 여호수아 육 장 이십일 절이 나옵니다. 보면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 있죠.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더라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후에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사람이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고요, 예수님이 계보에 들어선다는 거예요. 두 명의 역사적으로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이 살몬이라는 사람인데, 이 살몬이 라합하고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았다는 거예요. 보아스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럼 한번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색을 낳고, 이색은 누굴 낳았을까요? 다윗을 낳았어요. 믿음의 행위로 인하여서 기생 라합은 주님의 계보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엄밀히 말해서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의 법규에 의해서 통제에 의해서 공권력에 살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분별력이 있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짓말하라 그랬어요? 남을 속이라 그랬어요? 남을 이용하라 그랬어요? 안 그랬잖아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바른 행실을 하라 그랬어요. 그 사람들은 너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오죽하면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고, 너희가 잘못함으로 인하여 핍박받은 것은 당연하다고 그랬어요. 지금 한국교회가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 많아요? 저 사기꾼들이 많아요? 냉철하게 보자고요. 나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지금 어떨까요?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들이 나를 통하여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야, 예수 믿는 것들 다 그러더라. 비, 조롱하고 비방할까요? 라합이 본 하나님은요, 두렵고 무서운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그 두렵고 무서운 하나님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 유월절 사건도 보았지만은 누구든지 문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사람들은 살았어요.
그 장자들이 살았다고요. 세상의 왕이라고 안 죽, 다 죽어요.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는 집은 장자가 다 죽어요. 오늘 똑같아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영생을 얻으리라. 누구를 저를 믿지 않는 자는 멸망받는데 동일한 거예요. 반드시 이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일 차적으로 죽음을 통해서 알게 되고 이 차적으로 주님의 재림을 통하여 그 사실을 증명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여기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가면서 어떻게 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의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될까요? 세상 가치관적으로 살아야 될까요? 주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성실해지려고 노력하고요. 내가 죽으면 내 행위로 상급받는다는 걸 믿고요. 내 이웃 사람들이 덕이 되더라고 내가 열심히 이마에 땀을 흘리고 내 입에는 정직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내 손이 오므라들지 말고 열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주님 기뻐하는 거예요. 그 제가 눈이 그러잖아요. 교회는 어떤 곳이다? 영적인 주유소의 주유소. 차들이 주유소에 머물면 돼요? 주유소에서 뭐만 하면 돼요? 기름만 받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주유소도 되고 정비공장도 되는 거예요. 그 누구든지 교회에 오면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치유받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이 세상의 환난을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조금 전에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 깨달음이 왔어요. 홍해물이 갈라지잖아요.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 지나가죠. 근데 그 뒤에 누가 쫓아가요? 애굽의 군대가 쫓아가죠. 근데 애굽의 군대가 군사들이 그, 그 물 높이가 몇 미터가 되는지 아세요 혹시? 약 이백오십 미터예요, 물 높이가. 그 나중에 뭐 저녁 예배 온 사람들은 여기가 그 홍해 사건 알겠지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 누에바의 그 물이 갈라진다는 수심이 한 이백오십 미터 되고 그 옆에는 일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이백오십 미터가 된 물 높이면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몇 층 높이 될까요? 한 오십 층 넘죠?
한 삼십 층? 팔십 층 정도? 그 정도 높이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냥 그거 안 보잖아요. 그냥 가잖아요. 근데 뒤에서 누가 와요? 애굽 군대. 근데 애굽 군대 군사들 봤어요? 물벽을 보고 어떻게 해요? 공포 속에 있잖아. 근데 저기서 제가 뭘 느꼈냐면 세상은 우리를 계속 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공격이 우리를, 우리가 또 축복의 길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기름질로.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우리를 공격하는 저 사람들을 두려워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근데 오늘 재밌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려고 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 능력이 없는 거예요. 기도해도 역사가 안 일어나고 삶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역사가 아니라 왜 그럴까요? 우리가 자꾸 세상의 마음 뺏겨서 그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처럼 목숨 걸고 믿음 지키고 하나님 말씀 지키고 세상 사람들에게 본만 되면 역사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문을 세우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축복을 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지금도 믿음으로 바르게 살고 주님 앞에 성실하게 사는 분들에게 나중에 기생 라합이, 그 당시에는 기생일지 모르겠으나 사람들이 천대하는 사람이 될지 모르겠으나 그는 왕가의 가문이 되는 거예요. 그의 손주에서 누가 나와요? 다윗이 나와요. 나중에 주님이 나와요. 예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주님을 영접한 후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영접한 사람 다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얼마나 대단한 우리들이에요. 때에 따라 만나를 주고 메추리를 주고 음식을 주고 쓴물도 단물도 되게 하시고 적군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이 세상의 환난을 다 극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에 영적인 나침판이 있어야 되는데 그 영적인 나침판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 하나님 말씀을 보는 여러분에게 하나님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기생 라합은 그 당시에 기생이라는 수식이 올진지 모르겠으나 후에는 그는 다윗의 할머니가 되었고 또 예수님의 계보에 등지하는 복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구더기만도 못한 미약한 존재랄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이기에 결국은 세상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소망을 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니, 우리는 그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의 성실함으로 살아가고 주님 앞에 바르게 살, 살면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는 하늘의 별처럼 또 아버지 태양 정오의 빛처럼 우리를 사용해서 한 영혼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축복의 통로로 삼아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깨어있고 사단의 교묘 속삭임을 넘어가지 않고 주의 진리 안에서 분별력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셔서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르게 살아라 하는 축복받아서 그 복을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